2등분 디자인.
네, 그러면 지금부터는 안내선 기능을 활용해서 깔끔한 파워포인트 디자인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내선이라고 하는 기능이 어떤 기능이냐면 바로 이제 파워포인트 디자인을 할 때 라인 같은 거, 선을 그려주는 그런 기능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어디에서 확인을 할 수 있냐면 여기 상단에 보기를 누르면 표시라고 하는 곳에 안내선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슬라이드의 개체를 맞출 수 있는, 즉 조정 가능한 그리기 안내선을 표시하는 기능인데요. 이것을 한번 눌러볼게요. 눌렀더니 이상하게 갑자기 생겼습니다. 이렇게 점선들이 막 나와 있죠. 자, 이것들이 바로 안내선입니다. 안내선 이 기능들이 이제 내가 마음대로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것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것을 처음부터 하나하나 만들어 보면서 이런 디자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 슬라이드인 이 상태에서 여기 상단에 보기를 누르고 안내선을 누르면 이렇게 십자 모양으로 나오게 됩니다. 여기 있는 이 안내선들을 내 마음대로 이동시킬 수가 있는데, 이동을 시킬 때 컨트롤 키를 누른 채 눌러주시면 이렇게 안내선도 같이 복사가 됩니다. 이런 형식으로 이제 나는 이 라인 안에 텍스트와 상자와 그리고 이미지를 다 집어 넣을 거야. 바깥쪽은 여백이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처음으로 이렇게 디자인을 하시는 거죠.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안내선을 삭제하고 새롭게 십자 형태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여기 있는 것을 마우스 오른쪽 누르시고 삭제를 누르셔도 되고요. 아니면 바깥쪽으로 던지듯이 바깥쪽으로 하게 되면 이렇게 사라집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사라지게 하면 됩니다. 그런데 다시 생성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안내선을 껐다가 키시기만 하면 이렇게 생성이 됩니다. 자, 일단 저 같은 경우엔 어떻게 만들 거냐면 왼쪽에는 이 숫자가 이렇게 보이죠? 이게 중앙을 기점으로 해서 14.40 이라고 하는 이 길이라고 하는 겁니다. 전 14.50으로 해줄 거고요. 오른쪽에 있는 이 부분도 중앙을 기점으로 해서 14.50이라고 하는 이 부분에 딱 놓아줄게요. 상단도 마찬가지인데요. 상단은 한 8.0? 네, 이렇게 해주고 하단도 8.0 정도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제 여기에 텍스트를 입력하고 그리고 여기에 내용들을 입력하게 될 건데요. 일단 여기에 제목을 입력할 수 있는 란을 하나 만들어 줄게요. 자, 컨트롤 키 누른 채 안내선 하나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그리고 여기에 내용을 집어넣을 거고, 이렇게 내용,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제 또 내용을 뒷받침할 수 있는 그런 다양한 아이콘과 텍스트를 입력을 할 거예요. 자, 왼쪽 상단에 일단 텍스트 상자부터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삽입, 텍스트 상자 선택해 주시고요. 땡땡땡땡 판매 실적 및 특징 이렇게 적어줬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딱 놓아줄게요. 자, 이 상태에서 텍스트 상자는 이제 글꼴을 바꿔줄 건데요. 나눔 square extra bold로 바꿔주고 상단은 그대로 작게 만들어준 뒤에 나눔 스퀘어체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눔 스퀘어체. 자, 이렇게 바꿔줬고요. 이제 왼쪽 하단에는 이제 그래프를 집어 넣을 건데요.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삽입에 가면 여기 차트가 있습니다. 이 차트를 눌러볼게요. 판매 실적에 관련한 그런 그래프를 그릴 거기 때문에 전 여기 있는 꺾은 선형 그래프를 선택을 해볼 건데요. 여기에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을 선택해서 확인을 눌러보겠습니다. 이거를 누르면 위에 엑셀 표와 그리고 뒤에는 그래프가 나오는데, 여기에 그래프의 모양을 바꾸려면 여기 있는 서식을 다 바꾸시기만 하면 되거든요. 자, 일단 이거는 그냥 그대로 더 볼게요. 자, 항목 1 같은 경우에는 2017년 1분기, 2017년 2분기, 2017년 3분기, 2017년 4분기 이렇게 입력을 했고요. 그리고 계열 1 같은 경우에는 A 화장품, 이거는 B 화장품, 이거는 C 화장품 이렇게 입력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더니 이제 요런 차트가 만들어졌는데요. 이 차트를 이렇게 그대로 두면 진짜 너무 이상해요. 저는 이 왼쪽 이 안내선 칸 안에 둘 거기 때문에 이거 크기를 작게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자, 조금 넓게 해줄게요. 자, 이렇게 해주니까 딱 틀에 맞춰져서 제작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일단 만들어 준 다음에 여기 안에 있는 이 선들의 색상과 그리고 느낌을 좀 바꿔볼 건데요. 자, 이 선을 선택하시고, 자, 전체적으로 선을 선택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여기에 가시면 데이터 계열 서식이라는 게 있어요. 이 데이터 계열 서식에 들어가서 선을 좀 더 굵게 만들어 줄 겁니다. 너비를 좀 더 굵게 한 5pt 정도. 이것도 마찬가지로 5pt, 이것도 마찬가지로 5pt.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이것을 선택하신 다음에 표식을 눌러주는데요. 표식도 조금 너비를 좀 굵게 해줄게요. 표식도 좀 더 굵게.
OPT, 요것도 OPT. 자, 이렇게 해주니까 여기 이 표식들이 좀 더 굵게 나온 것을 볼 수 있는데요. 훨씬 더 보기 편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내용도 2017년 판매 실적 이렇게 적어줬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이제 오른쪽에 상자와 그리고 텍스트 상자를 입력할 건데요. 자, 도형 여기에 뭘 그릴 거냐면 여기에 육각형 도형을 그릴 겁니다. 육각형 도형을 선택하시고 일단 이렇게 그려줄게요. 그리고 살짝 회전시키고 이제 여기 안쪽에다가 아이콘을 입력할 겁니다. 삽입 아이콘. 아이콘은 원하시는 아이콘 어떤 건지 일단 선택을 해볼게요. 그리고 넣은 다음에 이제 도형의 색상을 바꿔줄 건데 저는 도형 색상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채우기 없음. 그리고 실선 색을 어떤 색으로 해줄 거냐면 여기 있는 표준색 중에서 저는 이런 좀 주황색 느낌, 다홍색 느낌을 선택해 줄게요. 그리고 너비도 좀 굵게. 자, 이렇게 해줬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다 텍스트 상자를 입력할 건데요. 삽입, 텍스트 상자를 선택해서 여기에 꾸준한 상승 A 이렇게 적어 볼 거예요. 그리고 글꼴도 좀 크게 해주고 글꼴은 나눔 스퀘어체, 아래쪽에 들어가는 내용은 좀 더 작게 해서 나눔 스퀘어체로 바꿔주고 그리고 내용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적어줄게요. 자, 이렇게 만들어 줬는데요. 이 틀 안에만 텍스트가 있으면 되는 거라서 자, 요것을 일단 그룹화 해주고 조금만 더 작게 해줄게요. 너무 큰 것 같아. 이렇게 만들어주고 자, 이것을 그대로 아래쪽으로 복사를 해주게 되면 자, 이 틀 안에 이제 텍스트를 입력할 때는 무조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더 글이 더 길어진다 그러면은 안녕하세요, 저는 판매 실적 뭐 이런 식으로 이 라인 안에 무조건 들어갈 수 있게끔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것처럼 딱 이 라인에 맞춰서 만들어질 수가 있겠죠. 자, 이런 느낌으로 이제 만들어 주시면 훨씬 더 세련된 파워포인트 디자인을 만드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즉 여기서 기억하셔야 될 것은요, 무조건 안내선을 활용해서 나만의 기준을 잡아라 라고 하는 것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